혼란이 일어날까 싶어서 그래서 경주 앞바다 몇 킬로 지점이라고 진앙지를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실제는 경주 시내 점, 무슨, 무슨 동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 당시에 그 나왔는데 무슨 동 점마을이었다고 그렇게 정정기사가 나왔던 겁니다. 그것을 보는 순간에 그 점과 내가 공부했던 것이 서로 이어지는 것을 보고 아, 내가 틀리지 않았구나. 이렇게 보여주는데도 우리가 어떤 다른 시각이나 다른 이유에 의해서 서로 몰라봤던 것이지 결국에는 그 점마을에서 일어나는 것과 내가 점에 대한 공부와 그 맥을 같이 하더란 말이지. 그래서 그 정정 기사를 보고 그래 그러면 그렇지 내가 공부한 것이 틀리지 않았다. 그 당시 이제 스승 떠나서 제가 혼자서 공부할 때였는데 그래서 이런 과정을 누구한테도 물어볼 수도